좋은 대학 가서 이제 학점 관리 열심히 하는 게.
한 해 동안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이 건강하시고 또 저희 가족도 건강하고 또 새해에는 더 계획하는 모든 것 꿈들이 다 이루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.
사람들이 조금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때가 됐으면 좋겠어요.
시민 여러분들 가정에 항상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 화재가 일어나지 않는 그런 좋은 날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여수 시민들께서 건강하고 또 행복한 그런 시를 만들기 위해서 의원들과 함께 소통하고 만나서 이야기하는 그런 의원 생활을 하고 싶고요. 시민들이 지금 모두가 정말 소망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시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